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중하위권 학생들이 영어 3등급을 목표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하위권 학생은 이제 3점대 거의 후반부터 5점대 초반 정도까지를 중하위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친구들은 정시보다는 수시에 집중을 하는 게 좋아요. 4, 5등급인데 왜 이제 수시에 집중을 하냐? 정시에 집중해서 정시를 수능을 올려가지고 나는 좋은 대학을 갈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이 비율 자체가 수시와 정시의 비율 자체가 거의 8대 2예요. 그러니까 이 수시의 4등급과 정시의 4등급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이 달라요. 당연히 수시로 4등급으로 내신 4등급이 정시 4등급보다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많이 선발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영어를 잘 해야 되는, 영어를 3등급을 해야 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영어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은 그 상대평가예요. 영어만 절대평가라는 거죠. 그럼 영어는 이제 3등급이 되려고 하면은 몇 점이 필요하냐면 70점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70점부터 79점까지를 3등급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70점도 3등급, 71점도 3등급, 72점도 3등급, 74점도 3등급, 79점도 3등급이에요. 그러면 내가 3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어떤 거를 잘 틀릴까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걸 더 맞추려고 막 엄청나게 맞추려고가 아니라 30점을 어떤 파트에서 틀릴까를 이제 고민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막 빈칸 추론 뭐 이런 거거든요. 빈칸 추론이랑 뭐 이제 문법 이런 거를 이제 어려워해요. 그러면은 그건 내가 시간을 줘도 틀리고 안 줘도 틀릴 것 같은 문제들이에요. 내가 100점이 목표가 아니라, 내가 90점이 목표가 아니라 내가 70점이 목표이기 때문에 30점을 잘 틀리면 돼요. 그럼 난 빈칸 추론 다 틀리겠다. 그리고 저기 뭐 문법도 다 틀리겠다. 상관없어요. 나머지에서 잘하면 돼. 그러니까 일단 영어 듣기 평가에서 최대한 많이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빈칸이랑 저기 뭐야 문법은 그냥 찍는 거예요. 3번으로 찍든 4번을 찍든 그 중에서 뭐 한두 개 맞추면 좋은 거고, 다 틀려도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지만 나는 시간을 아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영어 그 빈칸 추론하려고 막 시간을 막 몇 분씩 뭐 쏟았던 거를 그냥 찍고, 나머지에 막 주제 찾기나 아니면 뭐 순서 배열이나 이런 거에다가 시간을 투자하면, 뭐 도표 해석이나 이런 거에서 하면은 그런 건 조금 더 쉽거든요. 근데 이제 영어는 항상 이제 시간이 모자르다고 해요. 시간이 모자른데 난 70점만 이제 목표로 하니까 뭐 이렇게 뭐 몇 개를 빼고 한 8개, 8문제, 9문제 정도 이제 찍겠다. 내가 이제 그런 건 다 찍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을 하겠다 하면은, 그러면 시간에 대한 부분은 이제 많이 해소가 돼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정답률을 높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거를 우리는 찍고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하면은 이제 3등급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이 중하위권 학생들은 일단 수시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고, 수시에서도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냐면 교과입니다. 왜냐면 교과가 제일 많아요. 제일 많이 선발합니다. 이게 44.8%고 종합은 23%고 논술은 3.3%예요. 이게 뭐 이제 전체 그 인원 수시 정시 합쳐가지고 비율이라서 그렇지, 교과, 그러니까 수시에서만 하면 교과는 거의 60%가 이제 교과로 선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특별하게 이제 종합전형에 서류에 강점이 없으면 나는 이제 교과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착각하는 게 뭐냐면 내가 내신이 나쁘기 때문에 종합을 쓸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면은 교과 전형보다는 종합 전형의 입시 결과가 낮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종합 전형은 교과 전형보다 입시 결과가 낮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한 거냐? 아니죠. 종합 전형은 훨씬 더 까다롭게 선발을 해요. 뭐 이게 전공 적합성이나 뭐 내신이나 그리고 뭐 이게 내가 이제 지원하려고 했던 학과랑 뭐 관련된 과목을 잘했냐, 그리고 이제 세특도 뭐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랑 잘 맞춰졌냐, 이런 것들을 다 매칭을 시켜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걸 모르죠. 우리는 몰라. 우리가 아는 거는 딱 하나죠. 그 대학에서 그 종합전형의 입시 결과가 막 4점 몇 등급이었더라. 근데 나는 4.1등급이야. 그러니까 내가 지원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난 4.1등급인데 뭐 그 대학의 교과 전형은 3점대 중반이야. 아, 그건 못 지원 못하고 난 종합에 지원하는 게 맞아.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3점대 뭐 초중반 학생들도 서류 관리를 잘못하면은 다 떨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도 3점대, 그러니까 2점대 후반, 3점대 초반 학생이 이제 종합을 다 떨어지는 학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뭐 크게 욕심 부린 것도 없어. 그냥 뭐 서울여대 종합 쓰고 뭐 인하대 종합 쓰고 문과 학생이었고요. 막 그리고 어디를 썼지? 이제 조금 높여서 이제 국민대, 숭실대 막 이런 데를 썼는데, 그리고 서울여대 쓰고 여튼 이렇게 썼는데 다 떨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가 이번에는 이제 6교과를 썼어요. 교과를 6개 썼는데 그럼 어떻게 됐냐? 거의 다 됐어요. 내가 종합을 썼을 때 1단계도 통과 못했었던 대학을 수능 최저 기준을 맞춰가지고 6개가 다 합격했다. 그 친구가 2점대 후반이었나 3점대 초반 정도가 됐었는데 이제 국민대를 이제 거의 문 닫고 들어간 친구가 있거든요. 여튼간에 그러니까 종합이라는 거는 점수가 낮아 보여서 훨씬 더 안전하게 보이지만 내가 종합전형에 지원할 상태가 아니면은 지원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종합전형이 훨씬 더 안전해 보이죠. 내신 성적으로는. 근데 그런 건 아니다. 그러면은 중하위권 학생들은 대체적으로는 서류가 좋지가 않아요. 뭐 간혹 가다가 괜찮은 학생들이 있는데 중하위권 학생들은 전체적으로는 서류도 관리가 잘 안 되어 있다. 그러니까 내신도 4, 5등급, 모의고사도 4, 5등급, 서류도 딱히 좋은 게 없어. 그러면 이 친구들은 교과를 써야 돼요. 교과를 써야 되는데, 그럼 교과는 대부분 이제 최저 기준이라는 게 있죠. 최저 기준이 몇 등급일까 보면은 건대 같은 경우에는 없네요. 경기대 같은 경우에는 2합 7, 그러니까 영어, 그러니까 국수 영탐에 2합 7이에요. 그러니까 영어를 3등급 맞추면 나머지 과목에서 4등급 하나가 있으면 돼요. 경희대는 2합 5네요. 그러니까 영어가 3등급이면 나머지 한 과목에서 2등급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경희대는 근데 조금 높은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 광운대는 없고 국민대가 2합 5, 그러니까 문과는 2합 5, 이과는 2합 6인데 영어가 3이면 탐구가 2등급이면 되는 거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탐구가 3등급이면 되는 거죠. 덕성여대는 2합 7, 동국대는 없고요. 동덕여대는 2합 7, 그러니까 거의 다 없거나 6, 7 정도예요. 5짜리, 4, 5짜리가 조금 드문 거고, 이쪽이 3, 6대도 2합 7, 그러니까 영어 3등급이면은 나머지 하나에서 4등급이 나오면 된다. 상명대도 2합 7, 영어가 3등급이면 나머지 하나에서 4등급이 나오면 된다. 서경대는 2합 8, 영어가 3등급이면 나머지 하나에서 5등급이 나오면 된다. 과기대도 2합 7이고요. 시립대는 3합 7로 조금 세고, 서울여대 2합 7, 성대 이런 건 좀 세고요. 성신여대 2합 7, 세종대 문과는 2합 6, 이과는 2합 7. 숙대는 이제 문과는 2합 5, 이과도 2합 5. 그러니까 여기가 또 조금 센 거고, 숭실대가 이제 2합 4, 2합 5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좀 센 거예요. 그러니까 문과 같은 거 2합 4짜리가 거의 없었죠. 근데 여기가 이제 조금 높아. 그러니까 여기는 최저가 조금 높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외대도 2합 4, 그리고 한성대 2합 7, 홍대는 이제 3합 8. 여튼간에 대체적으로 이제 국숭세단 아래쪽에, 그러니까 국민대가 아까 2합 5였고 문과는 2합 5, 이제 이과는 2합 6, 숭실대는 문과가 2합 4, 이제 이과가 2합 5. 그리고 그 밑에 대학들은 거의 다 2합 6, 2합 7 라인이었어요. 그죠? 인천 하면 이제 인천대는 2합 7이고 인하대는 2합 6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2합 7에 2합 6이고 이제 인하대는 이제 이과는 2합 5고, 가천대가 2합 6이고요. 근데 이제 문과는 2합 6, 이과도 2합 6인데 이제 이과는 이제 미적이나 기하 선택하면은 이제 2합 7 맞춰도 된다라는 거고, 가톨릭대 2합 7, 경기대 2합 7, 단국대 2합 6, 그리고 이제 나머지 대학들의 경기권에선 거의 최저가 없고요. 수원대 2합 7, 그리고 아주대가 2합 5, 이제 요렇게 해요. 그죠? 그리고 물치대 2합 8이고, 이제 공학대가 이제 2합 8, 문과는 2합 8, 이제 이과는 2합 7, 그리고 이제 외대는 하나 3등급, 외대 용인은 이제 문과는 3, 이과도 하나 3, 항공대가 2합 6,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리카는 문과는 2합 7, 이과도 2합 7 이렇게 나오는데, 결국은 우리가 영어가 3등급 나오면은 나머지 한 과목들이 3등급 혹은 4등급만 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그 모의고사가 4, 5등급 나온 학생들이 드라마틱하게 국수영 탐탐이 다 막 3등급으로 나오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두 과목만 집중하면은 2합 6, 2합 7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3등급 나오고 나머지 한 과목이 3등급, 영어가 3등급이 나오고 나머지 한 과목이 4등급, 이렇게 해서 2합 6, 2합 7을 맞추는 경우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모의고사가 전체적으로 4, 5등급이었는데 2합 4를 맞춘 학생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2021학년도에 이 외대라는 대학이 최저가 없다가 2합 4가 이제 신설된 쪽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이제 국어, 수학, 탐구가 이제 거의 4, 5등급이었고 영어가 3등급이었어요. 그 친구한테 이제 영어랑 탐구 하나만 집중해라. 그래서 일단은 이제 2합 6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서 대학을 한번 가보자라고 했었는데, 그때가 이제 변수인 대학이 외대여서 2합 4짜리도 한번 써봤어요. 내신 3등급이었고. 근데 2합 4였는데 그 친구가 2합 4를 맞춰요. 그래서 뭐 그건 되게 특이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뭐 국어, 수학, 영어, 그러니까 그때는 그 친구는 영어 3등급이었으니까 나머지가 4, 5등급이었는데 그 2합 4를 맞추는 건 되게 어려운 거지만 2합 6, 2합 7 정도는 맞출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세종대 아래쪽은 거의 다 2합 6, 2합 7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최저 기준 전체적으로 맞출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해 변수 있는 대학 정도에서 내가 상향 지원 전략을 세우면은 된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괜히 막 종합에 집중하지 말고, 그러니까 종합에 집중할 친구들은 종합에 집중을 해야죠. 근데 내 서류를 봤을 때 우리가 안단 말이에요. 아, 이건 진짜 별게 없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내신이 안 좋은 학생들이 또 하나 선택하는 게 약술형 논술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게 기본적으로 국어 수학을 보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이제 국어 수학 시험을 보는 쪽인데, 그러면 거기 이제 영어가 안 들어가죠. 그러면 이 친구들도 국어 수학만 미친 듯이 한단 말이에요. 뭐 그것도 방법이 되는데, 근데 그것도 기본적으로 약술형 논술도 국어 수학이 3, 4등급 정도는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모의고사가. 그래야지 내가 지원을 하는 거지, 내가 국어 수학이 4, 5등급, 4, 5등급 정도가 나오는데 약술형 논술을 하겠다 하면은 어려운 거예요. 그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영어 3등급은 되게 현실적인 목표잖아요. 그러니까 70점이니까 30점을 잘 버리는 것만 연습하고, 그리고 나머지 과목, 나머지 문제에 조금 더 집중하고 영어 듣기 평가에서 조금 최대한 많이 맞추려고 하고, 탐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제일 빨리 올라가는 과목이 탐구예요. 외우면 되는 거니까. 국어 수학은 이제 뭐 3등급을 맞추려고 하면은 꽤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탐구는 그렇지 않거든요. 하면은 뭐 한 두 달 만에, 3달 만에도 막 그 뭐 2등급, 3등급까지도 올라가는 과목이 탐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하위권 학생들은 영어 탐구에 조금 집중을 해서 최저기준을 맞추면서 대학을 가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영어 단어를 애지간히 안 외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저희가 이제 영어 단어를 한번 올리고 있어요. 하나 올렸는데 5분 정도로 해서 이제 한 문제당 나오는 단어를 한 5분 정도로 올릴 테니까 조금 쉬는 시간마다 그냥 한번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영어 단어만 좀 많이 알아도 3등급으로 가는 길은 조금 더 괜찮을 수도 있고, 영어 3등급을 맞으면 수도권의 대학의 최저 기준을 맞추는 거는 큰 문제는 안 된다. 2합 4짜리, 5짜리는 어려울 수 있지만 2합 6짜리, 7짜리가 거의 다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목표로 공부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중하위권 학생이 영어 3등급을 이제 목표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